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선생님 우동쌤입니다. 오늘은 구글어스로 스페인 그라나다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과 포르투갈이 있는 이 지역을 이베리아 반도라고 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프리카와 매우 가깝습니다. 스페인 그라나다 지역은 유럽에서 이슬람의 흔적이 가장 강하게 남아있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왜냐하면 약 칠백 년간 이슬람 세력의 지배를 받았던 역사가 있기 때문이죠. 이제 스페인 그라나다 지역에서도 가장 유명한 알함브라 궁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함브라는 아랍어로 붉은 성이라는 뜻입니다. 알함브라 궁전이 노을에 비친 모습이 붉게 보였기 때문이죠. 알함브라는 스페인 지역을 지배했던 이슬람 세력의 마지막 왕조인 무어 왕조 시절 천이백삼십팔 년에서 천삼백이십삼 년 사이에 지어졌습니다. 이제 알함브라 궁전 곳곳을 살펴볼까요? 이 헤네랄리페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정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알함브라 궁전을 내려다볼 수 있는 이슬람의 왕, 술탄의 별장이었습니다. 주변의 강렬한 이슬람 양식과는 달리 르네상스 양식을 보이고 있는 이곳은 바로 카를로스 오 세 궁전입니다. 이 카를로스 오 세 궁전은 미켈란젤로의 제자가 직접 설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형적인 이슬람 양식을 보이는 나스리드 궁전은 천사백구십이 년 스페인이 그라나다를 되찾을 때까지 이슬람 무어 왕조의 술탄이 거처하던 곳이었습니다. 이곳은 이슬람 사람들의 낙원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알카자바는 알함브라 궁전 외곽의 성채입니다. 이곳은 알함브라 궁전에서 가장 오래된 곳으로 군사적 목적을 위해 지어졌습니다. 알카자바 꼭대기에는 또레 데 라 벨라가 있는데요. 이 종은 스페인이 이슬람 세력과의 전투에서 승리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 저 멀리 있는 카스티야 지방에서 직접 가져온 것이라고 합니다. 라틴 문명과 이슬람 문명이 강렬하게 충돌한 스페인 그라나다 지역의 알함브라 궁전은 그 유명한 기타 연주곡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만큼이나 아련한 역사가 새겨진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유럽에서 이슬람의 흔적이 가장 강렬하게 남아있는 곳 스페인 그라나다의 알함브라 궁전을 다녀보았습니다. 혹시 구글어스를 통해 함께 떠나고 싶은 곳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동네선생님 우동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